안녕하세요. 집판다채널 홍팀장입니다. 오늘 초간단 리뷰 소개시켜드릴 현장, 계양구 임학동 스카이포인트 총 36세대, 지하 2층, 지상 10층. 외부 설명 여기까지 하고 내부로 바로 들어가시죠. 자, 오늘 보실 호수 2호 라인 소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전실이고요. 전실은 신발장 3칸, 중문은 투명 중문. 자, 주방은 들어오자마자 바로 주방인데 기역자 주방에 냉장고 2대짜리. 여기다가 대형 식탁. 주방이 전체적으로 크고 밑에는 solid 칼라, 위에 화이트 톤. 이거는 똑같이 인덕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실. 거실은 위에 대형 에어컨 들어가 있어요. 거실 폭이 넓어요. 거실 폭 한번 재드릴게요. 야, 거의 5m야. 4m 88. 자, 상당히 넓어서 큰 TV 놔야 될 것 같아요. 자, 안방 들어가시죠. 안방 들어가는데 잠깐. 여기 또 포인트로 이렇게 장을 짜놨어요. 그래서 현장 이름이 스카이포인트인 것 같아요. 안방. 안방은 역시 위에 에어컨. 방은 사이즈로 말하죠. 3m 60, 3m 40. 상당히 큰 방이에요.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다가 바깥에 호텔식으로 세면대를 뺐어요. 안방 화장실. 안방 화장실은 바깥으로 세면대가 나가다 보니까 공간이 충분해요. 자, 중간방. 중간방. 중간방 역시 사이즈로 말할게요. 2m 70, 3m. 중간방 사이즈가 작지 않아요. 상당히 커요. 자, 작은 방. 자, 여기도 작은 방인데 작은 방 역시 사이즈 3m, 2m 80. 작은 방도 말이 작은 방이지 중간 방이에요. 작은 방에 보시면 여기까지 보일러 배관이 깔려 있어요. 그리고 이쪽이 보일러실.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 네. 자, 그 다음. 자, 여기가 공용욕실이에요. 공용욕실. 여기 샤워 부스, 단차 둬서 역시나 습식, 건식. 자, 저 안 보이시죠? 불투명 유리. 전체적인 색감이나 이런 거는 화이트에 바닥을 타일에 포인트를 줘서 깔끔해요. 깔끔. 내부 영상 끝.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laughs> 스카이포인트 아파트 지금까지 영상 보셨고요. 스카이포인트 아파트의 세 줄 평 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카이포인트 아파트 첫 번째, 계양 IC가 차로 5분, 임학역이 도보로 3분, 서울 접근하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금 계양 신도시, 3기 신도시 중에 하나죠. 그 신도시 바로 인근입니다. 신도시가 생긴다는 건 엄청난 파급 효과가 있죠. 그리고 세 번째, 아파트형 계단식 한 층에 두 세대, 즉 프라이버시 침해 여지가 확실히 덜하죠. 엘리베이터도 기다리는 시간이 줄어들고요. 이상 스카이포인트 특징이었습니다. 다음 더 좋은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